예, 오늘도 일요일인데 걸으려고 나왔어요. 그 휴일이니까 걸을 시간이 더 많아요. 평일에는 일하고 하느라고 걸을 시간을 일부러 쪼개서 하는데 휴일에는 하루 종일 시간이 많아서 하루 삼만 보 채우기가 좀 더. 오늘도 날씨가 맑을 거라 그래서 낮에는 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아침에 지금 여섯 시 반부터 아, 해가 뜨기 전에 한 여덟 시 반 정도까지는 덥지 않을 것 같아서 아침 운동 두 시간 걸으면은 한 만 이천, 만 삼천 보 걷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낮에는 집안일 하고, 예, 텃밭 관리도 좀 하고, 가을이라 농산물 나온 거 단돌이 할 게 많아요. 그래서 아침 운동 두 시간 하고 낮에 일 좀 보고, 음, 사십육 일 만에 십 킬로그램 감량해서 십 킬로그램 뺀 날 호수공원에서 치맥 먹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호수공원 근처에서 치맥 먹을 건데요. 네. 아, 토요일이었는데 강남에 예식이 있어서 세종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버스 타고 그리고 갔다 왔더니 걸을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. 한 만 번 정도 걸었는데 저녁에 공주에 백제 문화축제 시작을 해서 거기 갔다 왔는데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차 안에서 시간을 거의 보내가지고 거기서도 한 만 보밖에 못 걸어서 어제는 삼만 보 못 걷고 이만 보밖에 못 걸었거든요. 오늘은 휴일이고 시간도 많으니까 어제 못 걸은 것까지 보충도 해야 되고, 어제 뷔페 가서도 막 폭식했고 <laughs> 오랜만에 다양한 음식들 봐서 많이 먹었고, 저녁에 백제 문화축제 가서 술도 한잔 하면서 축제에 가면은 먹을 거 많잖아요. 그래서 술도 한잔 하고 어제 먹은 게 많아서 오늘 어제 먹은 것들이 아직 뱃속에 있는지 한 육백 그램 정도 증량했더라고요. 또 몸무게 늘었다고 이제 포기할 게 아니라 그건 잠깐 일시적으로 예, 숫자로서 증량을 한 거지 지방은 빠지고 근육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어서 쉽게 다시 요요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이번에는 다이어트 뭐 성공을 하려고 했는지 한 달에 팔 킬로그램 빼고, 그리고 또 십오 일 동안 이 킬로그램 더 빼서 사십육 일 차에 십 킬로그램 감량했는데요. 음, 새로운 버릇이 먹는 거를 다음으로 미루는 거, 먹고 싶은 걸 다음으로 미루는 버릇이 생겼어요. 운동 한 달 반 정도 하면서 바뀐 게, 운동은 미루지 않고 하되 먹는 걸 미루는 새로운 습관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운동하고 지나가다 보면 세종시, 여기 시골은 <laughs> 가게가 없는데 세종시에 나가면은 상가들 이렇게 지나가면 온갖 먹거리가 다 있잖아요. 그럼 제가 좋아하는 거 막 나오면은 어 저거 만두? 아, 저기 만두점이 전문점이 생겼네. 어, 만두 다음 주에 내가 골고루 다 먹을 거야. 치킨집 지나가면은 어 치킨, 어, 나 십 킬로그램 빼는 날 호수공원에서 치맥할 거야. 막 이렇게 하고, 뭐 냉면이 먹고 싶으면은 아, 냉면, 아, 다음 주에 날 좋을 때, 낮에 아주 뜨거울 때 점심은 냉면으로 먹을 거야. 이런 식으로 먹고 싶은 거를 미루는 습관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못 먹어서 막 참고 먹고 싶은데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다음으로 미루는 거예요. 그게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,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음, 그냥 다음에 먹으면 돼. 아니면 내일, 내일, 내일 아침에 아침부터 먹어야지. 뭐 그렇게 해서 아침부터 뭐 고기 먹었고 먹을 거야 막 이랬는데 막상 또 자고 일어나면은요, 그게 또 어저께 밤에 먹고 싶었던 게 오늘 또 딱히 먹고 싶은 게 아니에요. 그게 다이어트에 대해서 강의하시는 분들이 그러시는데 가짜 배고픔이래요. 정말 배가 고프면 막 물이라도 먹고 밥 하나라도 먹고 막 김치라도 퍼먹고 <laughs> 그게 진짜 배고픔인 거고, 못 먹고 싶어 못 먹고 싶어 그거 말고 이거 그거 먹고 싶어 이거 말고 딴 거 먹고 싶어, 그거는 가짜 배고픔이래요. 배고픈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먹은 욕구인 거지 진짜 배가 고파서 그 꼭 그걸 먹고 싶은 게 아니라는 그런 말을 들었는데 그 말 맞는 것 같아요. 정말 배고프면은 있는 거 먹고 그래야 되는데 뭐가 먹고 싶어, 배고픈데 뭐가 먹고 싶어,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거는 진짜 가짜 배고픔인 것 같아요. 그 가짜 배고픔인지 진짜 배고픔인지를 잘 구별을 해서 배고프기 전에 뭘 미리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배고프기 전에 그냥 미리 수시로 먹는 게 계란인데요. 계란, 뭐 감동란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없으면은 편의점에 가서 두 개 들어있는 거 그거 사서 뭐 커피랑 같이 먹고, 그건 배 안 고파도 그냥 요, 요때쯤 더 배고프기 전에 먹어줘야겠다 그러면은 그런 계란 종류 몇 개 정도 계란 섭취하는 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 너무 극단적으로 또 흰자만 먹고 막 이러면은 다이어트 뭐 속도는 빠를지 모르지만 나중에 못 먹었던 거에 대한 막 폭풍 흡입이 돼서 다시 요요가 올 수 있으니까 먹는 거는 가리지 않고 골고루, 그 대신 양을 좀 조절하고 먹는 시간을 저녁 늦게 밤에 안 먹도록 조절하고, 저희 먹는 거 뭐 삼겹살, 뭐 삼계탕, 밥, 뭐 빵, 면 뭐 안 먹는 거 없어요. 칼국수도 먹고 빵도 일부러 찾아 먹진 않는데 있으면 좀 먹고, 케이티엑스 타니까 무슨 쿠키 종류 선물도 주더라고요. 과자도 그냥 준 거니까 먹고 견과류도 먹고, 먹는 거는 가리지 않고 골고루 다 먹어요. 근데 폭식은 안 하고 낮 시간 동안에 먹고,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면서 이렇게 운동하면서 딱히 막 뭐가 먹고 싶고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잠깐 운동하는데 공원에서 사람들이 치킨 시켜 먹고 그러면 아 치킨, 아 치킨에 맥주 먹고 싶다. 그건 또 잠깐 드는 생각인데, 아 십 킬로그램 빼는 날 여기서 치킨 시켜서 맥주랑 치맥해야지. 그러면 그, 그러면은 그렇게 밀어놓으면은 먹고 싶은 거를 미루는 습관을 가지면은 그렇게 바로바로 안 먹어도 나중에 먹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다이어트 할 때 식단 조절하고 운동하고는 꼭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. 운동이 필수잖아요. 그런데 제가, 어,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세상에서 제일 긴 시간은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화 신고 현관을 나서는 그 몇 분도 안 되는 시간이 제일 긴 시간이래요. 그러니까 거기서 갈등을 많이 느끼는데, 제가 걷기 운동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막 숨차고 힘들고 어떤 걸 막 참아내면서 하는 운동이 아니잖아요. 제가 산에 가는 것도 싫은 게 산에 올라갈 때 막 그 숨차서 숨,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걸 즐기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산에 가시는 분도 많은데요. 저는 그게 싫어요. 산에 막 올라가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싫고, 이제 마라톤 같은 것도 제가 아직 과체중이라 지금 막 마음은 뛸 것 같은데 뛰면은 안 되잖아요. 이제 관절 상하고 막 그런다고 하니까 아직은 마라톤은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하는데, 뛰는 것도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 순간을 막 견디면서 뛰는 거잖아요. 그런데 걷기는, 걷기 운동은 낮에 더운 거, 뜨거운 거, 뜨거워서 더워서 못 걷겠다, 뭐 그런 거 빼면은 걷는 거는 뭔가를 아주 힘든 상황을 참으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저는 그래서, 저는 그래서 걷기 운동을 택했고, 걷기 운동을 지금 한 달 반 이상 할 수 있는 게 제가 싫은 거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다른 분들이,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시는 시골에 살아서 이런 시골 경치를 보면서 매일 걷는다, 걷는 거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. 저는 시골에 살아서 그런지 이 시골은 그냥 집에서 가까운 길이니까 이렇게 걷는 거고, 저는 도시 나가서 걷는 게 좋아요. 일부러 세종 신도시 나가서 뭐 상가들 지나치면서 뭐 편의점, 미용실, 약국, 뭐 김밥집, 카페, 뭐 화장품 가게 이런 거 보는 게 좋더라고요. 도시에 살다가 시골에 지금 이 년 좀 넘게 사는데, 그래서 시골은 매일 보는 풍경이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시골길 걷는 것보다 도시를 걷는 게 더 좋더라고요. 도시에 사시는 분들도 그 도시에서 걷는 게 매일 보는 데라 별로 재미도 없고 삭막하다고 생각하시면 뭐 조금만 움직이면은 서울에서도 자연을 자연이 가까운 곳이 많아요. 대한민국 서울이 매력인 게 도시에서도 쉽게 자연을 만날 수 있다는 거라고 외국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움직이면 지하철 타고 뭐 어디 산에를 간다든지 산 둘레길을 걷는다든지 숲길이 있는 데를 찾아간다든지, 그래서 걷는 환경을 바꿔주는 것도 이제 새롭게 의욕적으로 즐겁게 걷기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도 일부러 시골길도 걷다가 세종호수공원도 갔다가 음, 세종 시내에도 상가들 있는데도 일부러 걷기도 하고요. 또 차 가지고 움직여서 어디 좋다 그러면은 거기 하루 코스 잡아서 가기도 해서, 먼저 계족산 황토길도 추석 연휴 때 하루 날 잡아서 갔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어떤 상황을 핑계를 대지 말고 자기가 찾아서 연구해서 공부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걸을 수 있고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다면은 그게 또 즐거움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매일 읍내에 나가는 길이 방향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걷다가 오늘은 어, 읍내에 있는 작업실 출근하는 게 아니라 일요일이라 그냥 그 반대쪽으로 와봤어요. 그리고 뭐 코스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나왔어요. 이렇게 걸어서 한 시간 정도 걷고 시간이 되면은 그냥 뒤돌아오면 또 한 시간이잖아요. 그러면 두 시간 만 이천 보 쉽게 걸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침에 일찍 햇빛 없을 때 모자 안 써도 되고 선글라스 안 써도 되고 딱히 또 물 들고 나오지 않아도 덥지 않으니까 두 시간 정도는 물 안 마셔도 되고, 그러니까 손도 가볍고요. 굉장히 편해요. 뭐 빨리 해야 되고 시간 맞춰서 해야 되고 그러는 게 없으니까 편하게 걸을 만큼 걷고 되돌아오고 그러면 되니까, 휴일이라서 쉬고 오늘은 운동 쉴래 오늘은 안 할래 그게 아니라 저는 휴일이어서 아무 스케줄이 없어서 더 걷는 게 마음이 편하고 더 휴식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 지금도 그렇게 빨리 걷고 있지 않지만 이렇게 남들 다 자는 휴일에 걷는 것도 상쾌하고 괜찮아요.